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코인은 사하라에이아이 코인입니다. 자, 지금은 사하라에이아이 코인 홀더분들 최근 이 바닥에서 급등이 살짝 나와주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 전에 하락이 워낙 큰 폭으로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요. 제가 오늘은 특별히 도움드릴 부분이 좀 있어서 급하게 제작하게 되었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좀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, 자, 사실 이제 이 코인 투자가 복잡해 보이지만 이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. 이게 결국에는 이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건데요. 자, 현재 이 사하라에이아이 코인 같은 경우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결국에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요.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리면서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다 공유드렸고, 이때 해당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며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. 자, 현재 이 사하라에이아이 코인 같은 경우 계속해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인데, 제가 해당 자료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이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을 조금 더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이칠일칠 칠구삼이로 사하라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해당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. 나중에 이 급등이나 급락으로 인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연락을 남기시기보다는 제가 드리는 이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겁니다. 자, 해당 자료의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이 세력들이 펌핑시키는 시간대와 가격대, 매수, 매도가 전부 들어가 있고요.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또 어떤 흐름으로 가져갈 건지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는데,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 저 또한 이 자료를 얻기까지 많이 힘들었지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. 근데 이 자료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들이 계속해서 생기는 바람에 더 이상의 피해를 조금 방지를 해보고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 한해서만 공유를 드릴 거고요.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사하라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해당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발송 도와드릴 거니까 더 이상 이 차트 보시면서 답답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는 시간 딱 오 초 정도 투자를 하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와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